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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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저희가 이거 하트를 왜 하는 거죠? 하트 뿅뿅뿅.
그거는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
네.
그거를 우리가 인식하려고.
아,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
어, 사랑.
맞습니다. 사랑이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거를 같이 이루자.
네.
음, 사람, 인, 그러니까 인간과, 인간, 인간과의 관계나 모든 거에 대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말고, 음, 하자 해서 우리 하트를 이제, 음, 사랑합니다.
네. 아, 사, 사랑 중요합니다.
뭐. <laughs> 음,
네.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네, 중요하죠, 사랑.
맞아요. 음. 사랑의 힘은 엄청나잖아요.
사랑의 힘 엄청납니다.
음, 에너지가 엄청 생기잖아요. 정말.
형님은 사랑으로 살고 이- 계시는 거죠, 지금.
음,
어떻게 사랑을 평소에 실천하시는지.
사랑이요?
예.
어, 음, 그렇죠.
대박이 사랑하시잖아요, 대박이. 대박이를 어떻게 사랑하시죠?
마음으로 사랑하죠. 진정하게. <laughs> 어, 진정한 사랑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진정하게.
음,
대박이가 저기 되게 기다리고 항시 기다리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렇죠.
보면은 성님만 오면은 거의 뭐 딸처럼, 진짜 딸처럼 행동하고 막 그러잖아요.
음, 맞아요. 자식 같게.
예, 자식같이.
음, 시간이 갈수록 더 막 애처롭고, 어, 강렬해지고, 음, 애처롭고, 음,
더, 가-, 더 강렬해지고 그리워지고 애처롭고, 아, 얘가 진짜 어느 순간에는 어, 진짜 내 딸이 아닐까 막 그런 생각도 들고, 대박이도 어, 우리 엄마.
음, <laughs> 음, 음. 옆에 있으면 든든해요. 그래서.
아, 든든해요?
음. 저녁에 혼자 잘 때, 뭐, 혹시 무서운 꿈을 꿀 수도 있잖아요.
예. 꿀 수도 있죠.
사람이면. 예. 그, 이- 어, 그러면은 뭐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럼 대박이 옆에서 있다는 걸 느껴지면은,
음.
아,
그래서, 어, 참 동물이지만, 그, 참 많이 큰 힘이 되는구나.
예.
어, 어,
아, 큰 힘이, 어, 그런 걸 느껴, 느낌으로써 서로가 이제 교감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쵸.
네.
그러니까 우리 대박이도 항상 내 옆에만 달랑 붙어 있잖아.
맞아요.
음,
저랑 있을 때는 누가 같이 있는지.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저는 거기서 이제부터 이제, 예, 저거 되는 거예요, 이제.
음, 맞아.
예, 지금 이제 친해지는 과정에 있는 것 뿐이지 이미 구 년 동안의 교감은 저는 없는 거잖아요.
어, 그럼요. 그쵸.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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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년이라는 세월이 어마어마한 건데. <clears throat> 그쵸.
어마어마한 거죠. 구 년간의 그 지금 교감을 갖고 있는 상태고.
<clears throat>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질투가 나네요, 진짜. 대박이를 보면은 왜 희성님이 올 때는 저렇게 반기는데 나한테는 그렇게 안 해줄까.
음, 음. 좀 잘해주세요. 사랑의 힘을 더 팍팍 주세요. 그러면은 엄청 좋아할 겁니다.
아, 그래서 요즘 저도 요즘에 밥도 잘 주고 있고, 또 밥을 잘 주니까 일단 저한테는 경계심을 지금 풀고 있어요, 지금 대박이가.
<laughs> 네. 음, 먹을 걸 주니까.
예, 먹을 걸 주고, 제일 친해지기 첫 순위잖아요.
음,
예, 먹을 거 주면은 이제 친해지는 이제 시작을 하는 단계인데, 예, 저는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음, 그쵸.
그래서 대박이가 저에 대한 경계심을 풀었구나, 일단.
음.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는 으르렁대는데 저한테는 이제 으르렁대진 않습니다, 지금.
음. 음. 다행이네요, 그럼.
예, 으르렁대지 않고 저를 보면은 뭐 엄마보다는 좀 덜하지만 <laughs>
그럼 당연한 거죠. 일 순위인데. <laughs> 그렇죠. <clears throat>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요즘에 또 예- 계속 얘기하는 부분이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음.
사 차 산업혁명.
음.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 조목조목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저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 교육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교육이요. 음.
교육. 특히 아이들 교육.
음.
아이들을 교육하는 시점에 있어서 최근에 저 개인적으로는 많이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음.
그게 뭐냐면은 지금 아이들에게 영어 단어 한 단어를 더 가르치기보다는 그거 말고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준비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우리 아까 얘기했는데 뭐 요즘은 워낙 이제 뭐 컴퓨터나 모든 게 개, 개발이 많이 돼서 굳이 뭐 에이아이가 뭐 한- 사람보다 더 많은 이제 능력을 발휘할 시대잖아요.
예. 음, 그렇죠.
어.
맞아요.
굳이 뭐 영어를 외울 필요도 없고, 어?
예. 예.
좀 조금 더 지나면 지금도 번역기가 나와 있지만 조금 더 시간이 흐르면 진짜 그때 영화에서 본 것처럼 그냥 그냥 바로 소통이 되는 거잖아.
내가 한국어로 얘기하면은 바로 그 예전에 저희가 번역, 번역기를 좀, 좀 우습게 생각한 게 막 나는 학교에 갑니다.
바, 어, 음, 음,
그러면은 나는 학교에 가, 가니?
음,
뭐 이런 식으로 막 이제 약간 우스꽝스럽게 번역이 되니까 사람들은 아, 이거 뭐 언제가, 언제나 되겠어.
음, 그래. 음, 음, 음,
뭐 이렇게 이제 좀 의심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
구글 들어가면은 거의 뭐 완벽하게 번역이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막 통역도 되는 수준까지 가, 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통역이 되면 굳이 막 영어를 막 어? 공부할 필요도 없는 세상이 되고 어, 모든 게 다 진짜 뭐 인공지능이 알아서 하, 그 하게 되면 정말 인간이 할 게 그래서 뭐 대학도 갈 필요 없다 그런 얘기까지 나오잖아요.
네네. 네. 네.
막상 대학 나오면 뭐해, 그죠?
네, 맞아요.
에이아이가 다 더 똑똑하게 다 잘하기 때문에 직업들이 앞으로 없어질 게 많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인간이 왜 에이아이보다 뛰어나게 어? 에이아이의 지배를 안 받고 우리가 잘 살려면 어떻게 해, 해야 되나?
네네.
그게 어, 우리가 본성을 일깨워야 된다.
본성을 일깨워야 된다.
음, 음, 본성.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우리가 타고난 본성.
예. 그렇죠.
음,
타고난 본성을 일깨워야 된다.
음, 지금은 사실 점점점 우리가 가, 갖고 태어난 본성을 잃어가고 있잖아요.
네네.
모든 사람들이요.
예, 예.
음, 저 또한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제 깨어나려고 지금 우리는 이제 공부하고 노력 중이고, 음, 근데 일반 보통 우리 당장에 핸드폰 없으면 어떻게 돼요?
네. 큰일 나죠.
큰일 나지, 진짜.
진짜 아침에 일어날 때 핸드폰이 왼, 왼쪽 머리맡에 있지 않으면은 진짜 두려움이 시작됩니다.
음, 맞아요.
이제.
음,
아이고, 뭐 카톡은 이거 어떻게 확인하지? 막 이러면서 막 마음이 초조해지기 시작하고.
음, 맞아요. 다 막히잖아.
네, 모든 하루 일과가 모두가 다 이제 망가지는 것처럼 두려워지죠, 이제.
온갖 연락이. 음, 음, 음. 그리고 해- 요즘 핸드폰에 뭐 핸드폰 번호도 다 입력돼 갖고 옛날에는 우리가 각각 뭐 가족 전화번호는 당연하고 뭐 갖고 온 친구 전화번호는 다 외우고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진짜 이제는 뭐야, 나는 우리 엄마 핸드폰 번호도 잘 못 외워.
아, 그래요?
<laughs> 우리 그냥 딱 터치만 하면 다 전화가 되니 요즘은 또 응?
예, 예.
뭐 빅스비한테 얘기하면 빅스비가 알아서 또 더- 전화 걸어주잖아. <laughs> 그지?
아, <laughs> 전화도 걸어주고.
어, 걸어주고. 그죠?
그게, 그게 바로 에이아이거든요. 빅스비가 이제 에이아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모든 게 에이아이 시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점점 우리의 타고난 오감, 본, 본성을 잃어버리고, 응?
네.
지금 뭔가 그냥 모든 걸 기계에 의존하는 그런 지금 단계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예.
모든 사람이요.
맞아요.
음,
저희가 그 에이아이라고 하면은 되게 멀게 느껴지고 뭐 공상과학 영화나 만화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만 상상하시는데 지금 바로 이, 이 핸드폰, 이게 바로 에이아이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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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이게 다 해주잖아, 지금도.
이게 바로 에이아이 단말기예요, 이게.
음,
여러분들 뭐 형, 형태가 팔다리가 있어야지 뭐 에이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여러분들 지금 왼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이 바로 에이아이의 시작입니다.
음,
시작. 십 년 전에 음. 미국에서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처음 만들 때 저는 그때가 바로 에이아이의 시작이라고 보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 에이아이가 시작됨으로써 지금 십 년이 지났는데 십 년 동안 여러분들 지금 바뀐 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어요, 지금.
그쵸.
우리가 의식을 못하고 있을 뿐이지 지금 세상은 빠른 속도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음,
지금 미래학자들 얘기, 얘기로는 앞으로 빛의 속도로 세상이 바뀐다고 해요.
음. 빛의 속도.
빛의 속도로. 지금까지는 기울기가 그냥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고 보면은 이제는 막 이렇게 올라가는 급경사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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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가 거기에 어떻게 사- 어? 그 에이아이의 지배를 안 받고 잘 살 수 있을까요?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본성을 일깨워야 되는.
예, 예. 본성을 읽고, 일깨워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미래 문제 연구소라고 지금 약간 급조된 경향이 <laughs> 있는데, 미래 문제 연구소, 여기서는 지금 앞으로 교육으로서 어린아이들에게 어떠한 부분들을 가르칠지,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가르쳐야만 앞으로 우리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라고 지금 다각도로 준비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체크를 해 나갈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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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그럼으로써 우리가 그 한마디로 혁명이죠, 혁명.
그러니까, 음, 음,
스티브 잡스가 십 년 전에 했듯이 저희는 이렇게 진행할 것이고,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해나가는 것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렇죠. 같이 해, 같이 손을 잡고 할 사람들이 같이 모여야 되는데, 뭐 아까 우리가 말한 대로 진짜 자기 자식을 위한다면은 정말 본성을 다시 일깨워주도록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네.
정말 사랑하는 자식이 음?
네네네. 네.
에이아이의 지배가 어? 지배당해서 본성을 잊어버리고 만약에 에이아이한테 지배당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응? 자기 인생을 올바로 살지 못하고 어, 음.
네. 지금처럼 되는 거예요. 지금 뭐 우리가 지배 당하는지도 모르고 지금 사, 살아가고 있잖아요. 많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음, 앞으로는 그게 빛의 속도로 지배 당하다 보면 진짜 우리는 정말 그냥 거의 지배당한 뭐 알게 모르게 거기에 맞춰갖고 살다 보면은 본성을 잊- 잊어버리고 어, 그래서 진짜 나의 영혼이 어떻게 살아갈지 모르고 기계의 하인이 돼서 살다가 가는 거겠죠?
누가 나를 지배하는지도 몰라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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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인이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모르는 상태로 그냥 지나가는 거죠.
음, 음. 그쵸.
네.
그러려면 우리가 본성을 일깨워서 내가 에이아이의 지배가 아닌 에이아이의 그 테두리에서 그걸 잘 이용해서 더 멋지게 응?
네네.
주인, 주인공이 돼서 살아야, 살아야 하는 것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 공부의 첫 단추는 일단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음, 그쵸. 나 자신을 알아야 되잖아요.
예, 그게 첫 시작인 거죠.
어, 그쵸.
시작.
나 자신을 모르고 어떻게.
네.
<laughs> 기본이죠, 진짜.
예, 예, 예. 근데 그런 교육들이 중점이 되기보다는 요즘 뭐 아직까지도 지금 영어 단어 하나 더 외우고 수학 공식, 미적분 하나 더 배우는 게 더 중요한 지금 시점으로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바꾸지 않으면은 지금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됩니다.
그쵸. 음, 맞아. 음, 음, 음.
그래서 이러한 반복되는 부분들을 막고자 저희가 시급하게 미래 문제 연구소라는 연구소를 지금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그 설립한 배경은 그런 배경이고, 여기 위치는 어떻게 되죠?
이 위치는 성남시.
예, 성남시 신흥역 사 번 출구 근처에 있는 지중해 사우나, <laughs> 지중해 사우나 건물에 있습니다.
그쵸. 네, 지중해 건물, 건물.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본성을 살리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중요한데 그것을 어떻게 하면 잘 살릴 것인가.
네네. 네네.
지금까지 뭐 많은 영상에서 얘기를 했지만 다음 영상에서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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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